호바랜디.
여기서 닥터 만나가지고 걔 후드려 맞고 왔는데 피네드네.
고고싱. 오늘 이번에는 피네단 격투를 맞겠네.
어 진짜 개꿀.
마법 없다.
네. 아, 이마살일 것 같고요.
나가요.
큰집 라인, 큰집 라인 앞마당에서 어그로 먹을 것 같은데. 아, 어그로 안 먹었어요? 아닌가? 먹었나? 에이씨, 먹었네. 보기 싫어요. 아,
데자뷰 돌리러 가야겠다.
풀리셨나?
아니요, 어그로 계속. 풀리면 바로 말씀드릴게요.
큰집 데자뷰.
네. 이거를 저기 하신다고? 넘는 척! 그렇지. 쏙! 쏙! 졸판이에요, 아저씨. 아, 걔네들 아닌가? 아, 아니네.
응.
네, 이거, 이거, 이거 옵션 아니지, 이 정도면. 유사 퍽 큐죠. 안 노렸네. 걸려요?
오 원감이 아니었구나.
원감을 안 맞았네. 도착도 없고.
펴진 쪽 가는 거 아닌가?
음, 저 쫓기는 중.
일단 큰 집은 아직 안 좋은 거림.
큰 집이랑 짝집 옆에 키고 계세요? 큰 집에 한 명, 짝집 옆에 한 명.
그럼 제가 갈게요.
얘가, 오케이, 여기 도도님이 가시고.
음, 예.
빡지로 걸어.
네.
혼자 빠질 때 바로
나이스. 이거 살림 받고, 큰 집 올라가서,
발전기 먼저 쳐요.
어, 네. 그러면은,
큰집, 큰집으로.
오케이, 제가 큐브 바로 잡으러 갈게요 다시.
도도도님도 마무리하러 가셔야 돼. 금감?
큰집 아래에서
맞고
큰집 이 층,
보는.
폈어요.
큰집 이 층 발전기로 가요, 발전기 가요.
빠진 듯 빠진 듯.
큰 집 이 층에서 각 보는 중.
겹칠 발동이라 보였습니다.
한 대 맞고, 한 번 피하고,
오!
도도님 혹시 짝집 쪽
짝집 옆에 돌고 있고,
그리고 총 내면에 힘이라 가지고 한 입만 만들어
짝집 건너서 지나가고, 얼굴, 얼굴.
일이삼 님 조심.
큰집, 큰집 가는 동선.
음, 아니야, 아니야. 길로 안 왔어.
어 이 집 아니네.
온다.
이 집 오는데요?
개말 못할 듯? <laughs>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이 집 오는데? 아 맞고 갈게요.
게이지가,
아까워, 아까워.
제가 좀 빠지시면 마무리하면 되겠죠. 어, 세상에. 짝집 오셨네. 그러면은 제가 짝집 라인 짝집 반대편 가고 있거든요. 마무리 담비님 해주시는 것 같고. 저, 아, 근데 지금 큐브도 있네. 큐브까지는 안 갈게요.
큐브 제가 집으면 돼요. 큐브 앞이에요. 괜찮.
음. 어, 뭐야? 아, 이렇게 왔어?
판자? 아니.
아니요, 아니요. 너무 경마스럽게 죽었잖아. 돌립니다이. 아, 아니다. 돌립니다이.
원감 터졌어요.
네, 원금감에. 아, 또 까먹었어. 뭐였더라?
나한테 오는데? 큰집안 그럼?
네.
고도님 살려주실 수 있나?
네네. 음 갈고리에서 완전 반대편으로 넘어가 주실 수 있어요?
나한테 왔나?
안돼, 안돼. 그러면은 웨스커님 있어. 그냥 거기서 더 날아도 괜찮을 듯.
음 음. 이거 힐을 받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한번 해주시고. 어, 에스커님이 돌리고 큐브까지 해주나요?
어떤 걸 해줘요?
큐브, 큐브.
큐브, 큐브.
아, 큐브.
그 저희
바로,
오케이, 큐브 제 쪽에 떴네요.
저 좀 전에 줬던 그 <unintelligible>
음,
어, 근데 제 큐브 쪽에 두근거려요.
얼음 빠진 듯?
킨 쪽으로 온 듯? 발전기 킨 쪽으로. 아, 큰 집, 큰 집, 어, 큰 집, 큰 집. 설마 큰 집.
온다고?
아이 원감이시잖아. 빼고 가세요.
원감주 아니다. 지금 지금 지금?
이거 제가 일부러 한번 들킬게요.
음, 내가 설리.
어 잠깐만. 아 스바, 스바. 여기 판자가 왜 없지?
내가 썼기 때문에 되는.
하하.
하하.
그럴 수 있지. 어 어
어, 잠깐만, 이게, 이게 충격이 왜 떠, 이게? 어, 미친 개트롤인데?
어잉?
트롤이다, 트롤이다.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안 되네요.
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저 구조라 가지고.
오케이, 나이스 구조.
걸려, 걸려요?
이거 그러면 제가 살리러 가고.
어어어.
아, 구조라 그랬지?
이거 님 어글 안 끌리게 제가 나올게요.
무서운 이삼 님.
네. 아.
어, 알고 오신 건가, 이거?
글로 바로 갔음 살인마가.
음, 아이고.
와, 이거는.
판자? 아이고 판자를
혼자 썼.
야!
오, 미친!
나이스!
어, 나이스 국장.
나이스.
너무 맛있고.
무작한 없는 거로 기억하는데.
네, 없음.
진영쌤. 언더 다 가자, 가자.
큰집 갈게요. 큰집 가서 절판 한번 내리면 될 듯. 이거 끊어주실? 아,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친절할 수가.
영차, 영차. 영차.
차 오네요. 절판 쓰면 될 듯 한번.
담비님 어디 돌리시지?
음, 큰집 뒤쪽?
나도 큰 집 뒤인데. 큐브 쪽인가요, 혹시?
아까 큰 집, 큰 집 앞쪽?
결국 작집을 갈 수 없겠다. 작집 어그로.
내가 큐브 먹어야겠다.
네.
집 어그로 계속.
조심조심.
커버 오신 거면은 이게 잠깐만요.
응.
이거 어떻게 받아야 내가 살아나갈 수 있을까? 이렇게 그럼 쭉 갈게요.
과연 제가 만들 듯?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래도 죽으실 듯. 님한테 꽂혔어요.
완전 고치셨는데.
네. 정말 정말 사랑하는구나.
<laughs>
아, 이렇게 오셨어요?
문 문 따주세요. 문 따주세요. 한 분, 한 분 문 따줘. 가봐, 가봐. 나 나 왜 살인마가 빨갛게 보이지? 기분 탓인가?
대정비라.
아.
대정비가 지렁이 때였나? 아무튼 힐 받으면은 살인마 오라고.
살인마 어디로 갈라?
일단 에이다 쪽 출구는 오십 퍼센트,
어, 뭔데? 어, 뭔데? 아니다.
칠십 퍼센트, 팔십, 구십. 갔다 왔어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어 일로 오세요. 저희 쪽으로 와요. 문 따시면 돼요.
아, 도망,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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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오 쉣. 가죠, 가죠 그냥.
어, 얘네면 나갈 수 있을지.
나갈 수 있지, 있지.
있지, 있지. 아, 국정 맛있다.
나이스.
나이스.
원하네.